열왕기와 15장 이스라엘 왕여로보암 제27년에 유다왕 아마샤의 아들 아사리아가 왕이 되니 그가 왕이 될때 나이가 16세라 예루살렘에서 52년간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여골리아라 예루살렘 사람이더라 아사리아가 그의 아버지 아마샤의 모든 행위대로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히 행하였으나 오직 산당은 제거하지 아니하였으므로 백성이 여전히 그 산당에서 제사를 드리며 분양하였고 여호와께서 왕을 치셨으므로 그가 죽는 날까지 나병환 자가 되어 별궁에 거하고 왕자 요담이 왕궁을 다스리며 그 땅의 백성을 치리하였더라. 아사리아의 남은 사적과 행한 모든 일은 유다왕 역대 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아사리아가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잠매다윗성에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장사되고 그의 아들 요담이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유다의 왕아사랴의 제38년에 여로보암의 아들 스가리아가 사마리아에서 6달 동안 이스라엘을 다스리며 그의 조상들의 행위대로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여 이스라엘로 범죄하게 한 느바세아들 여로 보암의 죄에서 떠나지 아니한지라. 야베스의 아들 살룸이 그를 반역하여 백성 앞에서 쳐 죽이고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스가리아의 남은 사적은 이스라엘 왕 역대 지략에 기록되니라. 여호와께서 예후에게 말씀하여 이르시기를 "내 자손이 4대 동안 이스라엘 왕위에 있으리라" 하신 그 말씀대로 과연 그렇게 되니라. 유다왕 오시야제 39년에 야베스의 아들 살룸이 사마리아에서 왕이 되어 한달 동안 다스리니라. 가디의 아들 문하엠이 디르사에서부터 사마리아로 올라가서 라베스의 아들 살룸을 거기에서 쳐죽이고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살룸의 남은 사적과 그의 반역한 일은 이스라엘 왕 역대지략에 기록되니라. 그때 문하엠이 디르사에서 와서 집사와 그 가운데에 있는 모든 사람과 그 사방을 쳤으니 이는 그들이 성문을 열지 아니하였습니라 그러므로 그들이 그곳을 치고 그 가운데에 아이벤 부녀를 갈랐더라. 유다왕 아사리아 제39년에 가디의 아들 문하엠이 이스라엘 왕이 되어 사마리아에서 10년간 다스리며 여와 호 보시기에 악을 행하여 이스라엘로 범죄하게 한느세의 아들 여로 보암의 죄에서 평생 떠나지 아니하였더라. 아스루왕 불이 와서 그 땅을 치려함에 문하엠이 은천 달란트를 불에게 주어서 그로 자기를 도와주게 함으로 나라를 자기 손에 굳게 세우고자 하여 그 은을 이스라엘 모든 큰 부자에게서 강탈하여 각 사람에게 은5세개씩 내게 하여 아수로 왕에게 주었더니 이 아수로 왕이 되돌아가 그 땅에 머물지 아니하였더라 문하무의 남은 사적과 그가 행한 모든 일은 이스라엘 왕 역대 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문하엠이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자고 그의 아들 부가히야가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유다의왕 아사리아 제50년에 문하엠의 아들 부가히야가 사마리아에서 이스라엘 왕이 되어 2년간 다스리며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악을 행하여 이스라엘로 범죄하게 한느파의 아들 여로보암이제에서 떠나지 아니한지라. 그 장관 르말리아의 아들 베가가 반역하여 사마리아 왕궁 호이소에서 왕과 아르곱과 아리엘을 죽이되 길라와 사람 50명과 더불어 죽이고 대신하여 왕이 되었더라. 부가히야의 남은 사적과 그가 행한 모든 일은 이스라엘 왕역대지락에 기록되니라. 유다의 왕 아사리아 제 52년에 르말리아의 아들 베가가 이스라엘 왕이 되어 사마리아에서 20년간 다스리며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악을 행하여 이스라엘로 범죄하게 한. 너바세 아들 요르보함의제에서 떠나지 아니하였더라. 이스라엘 왕 베가 때 아수로 왕 디글랏 빌레셀이 와서 이온과 아벨벳 마하가와 야노아와 게데스와 하솔과 길러앗과 갈릴리와 납달리 온 땅을 점령하고 그 백성을 사로잡아 아수로를 옮겼더라. 우시아의 아들 요담 제20년에 엘라이 아들 호세아가 반역하여 르말리아의 아들 베가를 쳐서 죽이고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베가의 남은 사적과 그가 행한 모든 일은 이스라엘 왕 역대지략에 기록되니라 이스라엘이왕 르말라의 아들 베가 제2년에 유다왕 우시아의 아들 요담이 왕이 되니 나이가 25세라 예루살렘에서 16년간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여루사라 사독의 딸이더라 요담이 그의 아버지 우시아의 모든 행위대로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정직히 행하였으나 오직 산당을 제거하지 아니하였으므로 백성이 여전히 그 산당에서 제사를 드리며 분양하였더라 요담이 여호와의 성전에 윗문을 건축하니라 유다의 남은 사적과 그가 행한 모든 일은 유다 왕 역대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그때 여호와께서 비로소 아라왕 르신과 르말아의 아들 베가를 보내어 유다를 치게 하셨더라 요담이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잠에 그의 조상 다윗성의 조상들과 함께 장사되고 그 아들 아하스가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16장 르말아의 아들 베가시에1 7년에 유다의 왕 요담의 아들 아하스가 왕이 되니 아하스가 왕이 될때 나이가 20세라 예루살렘에서 16년간 다스렸으나 그의 조상 다윗과 같지 아니하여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정직히 행하지 아니하고 이스라엘의 여러 왕의 길로 행하며 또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쫓아내신 이방 사람의 가증한 일을 따라 자기 아들을 불가운데로 지나가게 하며 또 산당들과 작은 산 위에 모든 푸른 나무 아래에서 제사를 드리며 분양하였더라. 이때 아람의 왕 느신과 이스라엘의 왕르말리아의 아들 베가가 이루살렘에 올라와서 싸우려 하여 아하스를 에워쌌으나 능히 이기지 못하니라 당시에 아람의 왕 느신이 엘랏을 회복하여 아람에 돌리고 유다 사람을 엘랏에서 쫓아내었고 아람 사람이 엘랏에 이르러 거기에 거주하여 오늘까지 이르렀더라 아하스가 아스로 왕 디글랏 빌레셀에게 사자를 보내 이르되 나는 왕의 신복이요 왕의 아들이라. 이제 아람 왕과 이스라엘 왕이 나를 치니 청하건대 올라와 그 손에서 나를 구원하소서 하고 아하스가 여호와의 성전과 왕궁 곳간에 있는 은금을 내어다가 아스르 왕에게 예물로 보냈더니 아스르 왕이 그 청을 듣고 곧 올라와서 담메색을 쳐서 점령하여 그 백성을 사로잡아 길으로 옮기고 또 르신을 죽였더라. 아하스 왕이 아스르의왕 디글라 빌레세를 만나러 담메색에 갔다가 거기 있는 제단을 보고 아하스 왕이 그제단의 모든 구조와 제도의 양식을 그려 제사장 우리아에게 보냈더니 아하스 왕이 담에 색에서 돌아오기 전에 제사장 우리아가 아하스 왕이 담에 색에서 보낸 대로 모두 행하여 제사장 우리아가 제단을 만든지라 왕이 담에 색에서 돌아와 제단을 보고 제단 앞에 나아가 그 위에 제사를 드리되 자기의 번제물과 소제물을 불사르고 또 전제물을 붓고 수은재 짐승의 피를 제단에 뿌리고 또 여호와의 앞곳 성전 앞에 있던 노재단을새재단과 여호와의 성전 사이에서 옮겨다가 그 재단 북쪽에 그것을 두니라. 아하스 왕이 제사장 우리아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아침 번제물과 저녁 소제물과 왕의 번제물과 그 소제물과 모든 국민의 번제물과 그 소제물과 전제물을 다이큰 재단 위에 불사르고 또 번제물의 피와 다른 재물의 피를 다그 위에 뿌리라. 오직 노 재단은 내가 죽게 여줄이레만 쓰게 하라 하에 제사장 우리아가 아하스 왕의 모든 명령대로 행하였더라. 아하스 왕이 물두봉 마침에 여판을 떼내고 물두멍을 그 자리에서 옮기고 또 높바다를 놋소 위에서 내려다가 돌판 위에 그것을 두며 또 안식일에 쓰기 위하여 성전에 건축한 낭실과 왕이 밖에서 들어가는 낭실을 아수르 왕을 두려워하여 여호와의 성전에 옮겨 세웠더라. 아하스가 행한 그 남은 사적은 유다 왕역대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아하스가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잠에 다윗성의 그 열조와 함께 장사되고 그의 아들 히스기야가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